안녕하십니까, 래퍼 서출구라고 합니다. 이십오 더하기 이백이십사는 이백사십구잖아. 이백사십구면은 백사십구를 빼면 되는 건데 빼기 백사십구 하면은 존나 아름답겠네?
신들린 것처럼 계산을 하는 거 보고 와.
진짜 얼핏 보면 그냥 뭐 좀 또라이 같지만은
게임 머리가 되게 잘 돌아가요, 서출구가.
나도 칼춤 추는 거야, 이건. 상대방의 도구를 뺏는 거야.
정치질에도 능하고 판을 짜는 능력도 혹은 판을 읽는 능력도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.
나만 뭐 우승시켜주면 상관없어.
나는 무조건 파이 죽인다.
아, 짜증나네 진짜.
사실 뭐 서바이벌에서 약속이라는 게 큰 의미가 없긴 해요.
안녕하세요. 모델 신현지입니다. 나 신현지야. 매우신. 뭐 아니면 도 스타일이어서 저 둘 중에 한 명 떨어뜨려야겠다 오늘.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한 명한테 놀아나고 있어요.
포커페이스도 되게 잘하시고.
어디를 튈지 모르니까 또 최대한 흔들 수 있는 사람은 현지.
어... 싹수가 되게 노랗구나, 오빠가. 내가 그냥 그런 기분이 들어. 내가 이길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다 해볼만 했던 것 같아요, 솔직히.
네, 안녕하세요. 그 윤비입니다. 쇼미더머니를 비롯한 그런 여러 가지 서바이벌 구도의 게임에 여러 번 참가했던 전적이 있습니다. 노선을 바꾼 뱀새끼야, 지금. 잔인하게 해야지, 근데 뭐.
윤비는 뭐 틈만 나면 뭐 손에 있는 걸 막 휘두르요.
어떻게 저렇게 지 생각만 하냐.
승부욕이 강하기 때문에 같은 팀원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에도 불안한 구석이 있고.
굉장히 아군인 척 했다가 적으로 돌변하는데 아니 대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, 윤비야 이게.
뱀새끼의 스멜이 나더라고.
근데 이건 배신이야 거의. 비열해지고 치열해지고 좀 그런 악랄한 플레이. 이제 나도 칼을 뽑을 때가 됐구나.
일본에서 왔습니다. 후지이미나라고 합니다.
그러니까 뭔가 게임 쪽으로는 내가 그렇게 없어서
뭐 약한 적 없다, 자신감 없다 이건 다 핑계고 그래서 좋은 대학교 나오셨잖아요.
어, 일본의 이 위 대학, 두 번째로 좋은 대학.
사 번 하겠습니다.
정답입니다. 첫 번째 목표물에 도달했습니다.
어우, 센데 충격을 받았죠.
일 대일만 붙었다 하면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시고
이 사람은 개인전으로 이기기 굉장히 힘든 상대 같고
머니 챌린지 우승자는 후지이미나 님입니다.
숨겨진 실력자인가 정말?
보여주고 싶었어요. 나 이겼는데.
안녕하세요. 래퍼 케리건메이입니다. 남자들이 단합이 엄청 잘 되더라고요. 저 흡연팸이 뭔가 너무 거슬려요, 지금.
구도를 깨는데 일조를 해라.
근데 그것도 괜찮고.
저랑은 확실하게 연대하지 못할 것 같았고
좀 그런 기회주의자 느낌이 좀 강하고
무조건 보내야겠다 생각을 했죠. 그래, 한번 붙어보자. 욕먹는 게 두렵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배신과 음모 서슴지 않고 모두를 파멸로 이끌 자신이 되어 있습니다.